오늘 이 순대국이랑 이 오이김치 먹기 하겠습니다.
순대국.
오늘은 근데 이거 비비온 거요?
밑에 밥 있어.
밑에 밥? 오, 밥 있네.
국밥이니까.
먹어볼게요. 뜨거우니까 호호 해봐 먹을게요. 호호. 맛있구만요. 맛있구죠? 뭔가 당면이 생각나니까 봐봐. 이 노래가 생각나. 훅 짝짝 훅 짝짝 맛있는 라면 이거.
당면이 들어있어서 순대.
응. 그래도 뜨겁구만.
뜨거울 때 김치, 뜨거울 때 김치 먹어.
뜨겁다. 땀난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응.
잘 먹네, 지안이 순댓국.
응.
하나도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 잘 식혔네.
응.
무슨 순대인지 알아? 무슨 순대게?
무슨 순대? 그냥 라면 들어간 라면 순대?
야채 순대.
야채?
야채가 많이 들어간 야채 순대.
아, 이게 야채요?
응, 그래서 색깔이 하얗잖아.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아, 쪽파도 들어갔네요?
쪽파 지안이가 다듬은 거 그거야.
어?
<laughs> 지안이가 같이 다듬어준 쪽파예요.
완전 대박이네. 완전 대박이구만. 내가 한 것도 맛있다고? 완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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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이야.
대박이야. 정말 웃겨. 고소하네.
고소해?
네, 고소해요, 조금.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나 그건 어디서 봤어?
집에서 봤어요.
<laughs> 미치겠다.
뜨겁구만, 뜨거워. 고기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는. 과연 어떤 맛일까? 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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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대. 어? 순대 안 먹어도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 이제?
응.
이제 좀 식었나 보다, 많이.
그냥 같이 먹어볼까요? 시원하면서 맛있어요.
아직도 뜨거워?
땀이 나네, 땀이.
너 하나도 안 나는데?
땀이 나요.
어, 나네. 머리 조금 젖었네, 앞머리.
따봉이 뭐 따봉?
따봉이야.
식혀놨다가 지금 부은 거야. 식혀놨으니까 조금 안 뜨겁다.
식혀서 안 뜨거워?
응. 깔끔하게 됐어. 이제 하나 조금 기다려보겠습니다. 틱탁 톡탁 톡탁 톡탁. 다 됐어. 엄청 빨리. 맛있구만.
똑딱똑딱 하고 나서 먹으니까 안 뜨거워?
나 안 뜨거워요. 역시 내 스킬은 느끼구만.
스킬.
그리고 김치가 온다, 내 눈에. 잡았고.
<laughs> 왜 그렇게 소리 내려고 그렇게 먹는 거야?
네.
나
근데 그거 생각나요?
뭐?
옛날에 순댓국이랑 다친 적 기억나요?
어, 어, 맞아, 맞아. 지안이 옛날에 순대국에 다쳤어. 그게 기억이 나? 엄청 오래된 얘긴데?
근데 이쪽에 다쳤어.
맞아. 그래서 막 화상 연고랑 막 이런 거 발랐었잖아.
엄마가 그때 엄청 놀랐죠.
그래, 엄마 막 주방에 있다가 엄청 뛰어갔잖아.
그래가지고 얼음찜질도 해줬잖아.
맞아. 지안아, 너 진짜 기억력 좋다. 그거 벌써 한 3년? 3년 정도 된 얘긴데?
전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맞아?
네, 머리가 좋아요.
그러네, 기억력 좋네.
오, 콧물이 안 나, 콧물. 이게 또 오이김치. 응. 근데 이제 국물도 다 식어서 밥이 안 뜨거워요, 이제.
맞아.
맛있구만. 저 특기는 나옵니다, 이제.
특기?
네, 특기.
특기가 김치 먹기야?
준비하고. 오. 준비. 좀 먹고 갈게요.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보여줄게요. 이번에 끝! 깨끗하게 먹어야지. 이제 국물 한 번만 먹고 이제 끝내겠어. 이제 끝났어요. 안녕. 국물이 끝내줘.